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익산시 갑진년 신년 인사회에서 지역 인사들이 지역 발전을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뭉치자고 입을 모았습니다. 특히 그린바이오 산업을 지역 특화 산업으로 육성하는 데 전라북도와 함께 모든 지혜를 모으고자 다짐했습니다. 군산시의 갑진년 신년 인사회에서 지역 인사들은 어려운 경제 환경을 극복하고 지역 발전에 힘을 모으자고 다짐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지정된 새만금 이 차 전지 특구를 발판으로 이 차 전지 산업을 성장 동력 산업으로 키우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오백억 원으로 추산되는 익산 배산공원 매입 방안에 대해 공론화가 일고 있습니다. 익산시가 사유지로 해마다 수억 원의 임대료를 내고 있는 배산공원 매입을 위해 고향사랑기부금 활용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춘석 민주당 예비후보는 범시민 모금운동을 펼쳐 배산공원을 매입해 시민에게 돌려주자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사일 목요일 종합뉴스입니다. 익산상공회의소가 이천이십사 년 신년인사회를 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올해 전북자치도가 출범하는 만큼 그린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해 더욱 협력하기로 다짐했습니다. 김은서 기자입니다.
지역 인사들이 손을 잡고 인사하면서 지역 발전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사 일 열린 신년 인사회에 김관영 도지사, 정헌율 익산시장, 최종호 익산시의회 의장, 김수흥 한병도 국회의원 등 지역 주요 인사와 상공인 등 이백칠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는 이석현 전 국회부의장, 이춘석 전 국회의원 등 오는 사월 총선 출마 입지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수해와 잼버리 행사 등 다사다난했던 지난해를 돌아봤습니다. 그래도 한마음 한뜻으로 어려움을 이겨냈음에 공감했습니다. 올해도 경기 불황이 이어지겠지만 전북특별자치도 출범과 그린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특히 전북이 가지고 있는 그린바이오와 관련된 동물용 의약품이나 식품산업 쪽에서 익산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을 더 크게 잘 살려서 내년에 시작되는, 올해 시작되는 전북특별자치도에 우리가 농생명산업 특구를 만들려고 합니다.
위대한 도시 그레이트 익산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익산 시민들이 정말 자긍심, 자부심을 가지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익산상공회의소 김원효 회장은 지역 기업들이 성장과 발전을 계속해 나갈 수 있도록 기업 지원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회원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하여 기업 맞춤형 교육, 기업 경영지원센터 강화, 상공인 협의회 활성화, 이에스지 공급망 지원센터 운영, 국가기술 자격검정 강화 등의 사업을 추진해 나가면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지역사회 거버넌스 구축을 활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제이십칠 회 익산상공대상 시상식도 열렸습니다. 상공인 부문은 최형산 상진회장, 관리자 부문은 박종삼 전북은행 센터장이 수상했습니다. 또한 감사패는 김종신 익산경찰서장과 윤재원 익산세무서장에게 전달됐습니다. 신년 인사회를 통해 지역 발전을 위한 새해를 다짐했습니다. 케이씨엔 김은서입니다.
군산상공회의소가 오늘 리츠프라자 호텔에서 신년 인사회와 함께 상공대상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상공인과 지도자들은 대내외 경제 상황이 무척 어렵지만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으자고 다짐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군산상공회의소의 신년인사회, 한자리에 모인 지역상공인과 정치권들 이백오십여 명이 올 한해 힘찬 각오를 다졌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화두는 지역경제 위기였습니다. 산업단지가 밀집한 군산은 수출 부진이 지속되면서 직격탄을 맞고 있는 상황. 고금리 압박과 고물가, 인구 이십육만 명이 무너진 상황에서 위기를 기회로 삼자는 데 공감했습니다.
올해도 변화와 혁신으로 착실히 미래를 준비해 나가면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자생력을 더욱 강화해 활력이 넘치는 경제도시 군산을 만들어가야 하겠습니다.
새만금 산업단지의 이 차 전지 특화단지가 유치되면서 지역산업의 성장 발판을 다졌다는 기대감도 높습니다. 민관산학이 합심해 군산을 대한민국 미래산업의 중심축으로 만들자는 비전도 제시됐습니다.
정말 우리 군산은 정말 희망을 인자 얘기를 해야 됩니다. 어, 낡은 산업이 아닌 미래 신산업으로 군산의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그동안 우리 민, 관, 산, 학이 합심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침체된 경기와 새만금 활성화를 위해 지역 정치권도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김제는 이 호 방조제에 의해서 새만금 신항만까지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산은 하나로 가자고 합니다. 군산과 김제, 부안, 지금 이 아이도 안 낳고 우리가 노령화도 심각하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전라북도 발전을 위해서는 하나로 가야 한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데,
경제 위기를 화합과 소통, 희망으로 풀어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십조 원 정도의 이차 전지 소재 기업들이 투자를 협약했습니다. 군산이 땅값이 싸서 또는 세제 혜택이 좋아서 다른 도시보다 꼭 그런 건 아니거든요. 결국은 미래는 변화, 알이백이라는 재생 인프라를 향후에 구축할 거라는 기대 때문에 오는 게 크거든요.
어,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럽고 또 군산이 위축이 되고 있는데 우리 상공인 가족분들 어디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또 군산 아, 역전의 명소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 의미에서 어, 올해 정치적으로 잘못된 거 바로잡고 군산 자기 몫을 찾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되어야겠습니다.
군산상공대상은 지난해 전기차 만 사백 대를 판매해 일조 원의 매출을 올린 타타대우 상용차 김방신 대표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는 군산, 올 한해 경제발전을 위한 각오를 새롭게 다졌습니다. 케이씨엔 모형숙입니다.
김관영 지사가 새만금의 원활한 개발을 위해 올해 안에 새만금 특별자치단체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김관영 지사는 새만금 관할권을 두고 다툼을 벌이고 있는 군산과 김제의 갈등 해소와 새만금 개발을 위해 특별행정기구 도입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새만금 특별자치단체는 군산시와 김제시, 부안군의 업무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공동사무는 별도의 행정기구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한편 새만금 특별자치단체는 김관영 지사의 공약입니다. 강임준 군산시장이 새만금 농업용지를 산업용지로 변경해 줄 것을 정부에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임준 시장은 어제 신년 기자간담회에서 정부가 새만금 기본계획 재정립 때 농업용지 백만에서 이백만 평을 산업용지로 변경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차 전지 업체들이 새만금 산단에 입주하면서 산업용지 절대 부족 현상을 겪고 있는 데 따른 것입니다. 한편 지난해 시월 기준 새만금 산단 일이오육공구의 분양률은 팔십이 퍼센트, 나머지 십팔 퍼센트는 투자 협의가 마무리 단계입니다. 코스트코 익산점이 왕궁면 도순리 일대에 들어서게 됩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왕궁면 도순리 일대 십만 삼천여 제곱미터에 코스트코 입점을 위한 도시관리계획 변경 입안 제안서가 지난달 이십칠일 제출됐습니다. 해당 부지는 지역 법인이 소유한 부지입니다. 익산시는 입안 제안서가 접수됨에 따라 사십오 일 이내에 수용 여부를 결정해 회신해야 합니다. 제안서가 수용되면 이 주간에 걸쳐 주민 의견 수렴이 이뤄지고 도시건축공동위원회 심의 등이 진행됩니다. 익산 제삼 산업단지 확장이 추진되는 가운데 편입 토지에 대한 감정평가가 시작됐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보상 대상은 산업단지 확장 예정지 팔만 삼천 평에 속한 토지와 지장물, 분묘 등이며 감정평가사 세 명이 평가를 진행합니다. 감정평가 결과가 나오면 늦어도 삼월부터 보상협의가 시작될 계획입니다. 협의가 원활하게 진행되면 유월 이후부터 공사가 시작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익산시가 미래 농기계 산업 육성을 위한 국가 예산 백칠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시는 전동화 건설 농기계 기술전환 구축 기반 사업에 칠십억 원, 에이아이 융합 지능형 농업 생태계 구축에 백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시는 지역 농기계 산업 특성화를 위한 인프라를 구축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북도가 에디슨모터스의 빚 보증으로 오십억 원대 손해에 대해 자체 감사에 나섭니다. 전북도 감사관실은 이달 전북신용보증재단을 상대로 군산형 일자리 대출 보증 경위 등을 조사하는 재무감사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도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군산형 일자리 사업의 안착을 돕는다며 참여기업인 에디스모터스의 백억 원대 무담보 대출을 지원했습니다. 또 전북신용보증재단을 앞세워 빚보증을 선 결과 오십억대 손해를 입었습니다. 호원대학교의 취업률이 호남권 사 년제 대학 가운데 가장 최상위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원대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기준 취업률은 호남권 사 년제 대학 가운데 최상위권인 칠십오 점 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국 사 년제 대학 평균 육십육 점 삼 퍼센트보다 구 점 삼 퍼센트포인트 높고 수도권 대학의 평균 취업률 육십구 점 오 퍼센트보다 육 점 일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이처럼 취업률이 높은 이유는 실용학문 중심의 학제 개편이 도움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오백억 원으로 추산되는 익산 배산공원 매입 방안이 공론화되고 있습니다. 배산공원은 전체의 구십오 퍼센트가 사유지여서 익산시가 해마다 수억 원의 임대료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익산시는 매입 로드맵 마련에 착수했고 총선 출마자는 정책 공약을 내놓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익산 배산공원입니다. 지난 천구백오십팔 년 공원으로 지정돼 현재는 하루 평균 천 명 이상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산 전체 부지 가운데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사유지입니다. 때문에 익산시는 앞으로 오 년간 십오억 원이 넘는 임대료를 지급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상황이 이러자 배산공원을 시민의 품으로 돌려주자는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고향사랑 기부금을 활용해 배산공원을 매입하는 방안을 포함해 구체적인 추진계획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배산 매입하는 문제는 지금 우리 담당 부서에서 로드맵을 작성을 하고 있어요. 로드맵을 작성하고 있어서 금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 사업을 시작하는데,
배산공원 매입은 총선 이슈로도 떠올랐습니다. 민주당 이춘석 익산갑 예비후보는 배산공원 매입을 위해 시민 모금운동을 전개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민관정 추진위원회를 만들어 범시민 모금을 위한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배산의 주인은 시민이어야 합니다. 배산을 빌려 쓰고 있는 작금의 상황에서 저는 배산을 과감히 매입하고 온전히 시민의 품으로 안겨드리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사유지 소유자 설득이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정씨 문중이 가장 많은 사유지를 보유한 가운데 서씨 문중과 일반 개인 등도 있습니다. 문중이 관리하는 수백 개의 분묘가 있는 상황이어서 매입 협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또 익산시가 공원 기능 향상을 위해 그동안 편의시설 확충에 나서면서 자연스럽게 가치가 올랐습니다. 한때 매입이 검토됐던 이천십칠 년만 해도 이백팔십일억 원 수준이었지만 지금은 오백억 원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익산의 대표적인 도심 휴식처지만 지자체가 사유지 임대료를 내고 있는 배산공원, 범시민 모금운동 등 다양한 방안이 거론되는 가운데 매입이 현실화돼 시민의 품에 안기게 될지 주목됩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민주당 고상진 익산갑 예비후보가 오늘 보도자료를 내고 민주당의 현역 의원 평가 결과를 즉시 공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고 예비후보는 선출직 공직자평가위원회에서 현역 의원 평가가 마무리됐는데도 그 결과가 철저히 비밀에 붙여지면서 지역민들의 올바른 선택을 방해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때문에 현역 의원 평가 공개를 통해 공정한 경선을 유도하고 유권자의 알 권리도 충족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민주당은 불출마를 선언한 여섯 명을 제외한 백육십일 명의 현역 의원에 대해 평가를 마쳤습니다. 이석현 전 국회 부의장이 익산에서 활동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 전 부의장은 오늘 열린 익산상공회의소 신년 인사회에 참석해 주요 인사들을 직접 만났습니다. 이 전 부의장은 민주당을 탈당해 이낙연 신당 참여를 공식화했으며 익산 총선 출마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활동한 황세현 도서출판 중원문화 대표가 이준석 개혁신당에 입당했습니다. 황 대표는 이준석 개혁신당에 온라인 입당 원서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자신의 출마 선거구로 익산 을을 염두에 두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익산시가 악취 민원 데이터 분석을 통해 악취 저감에 큰 효과를 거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에 따르면 지난해 악취 민원이 총 천사십삼 건으로 전년도 천팔백오십팔 건에 비해 사십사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악취 감소는 익산 악취 이십사 앱을 통해 민원에 대한 과학적 데이터 분석과 시 전체 스물한 개소 이십사 시간 무인 감시 시스템, 악취 방지법 위반 업체에 대한 행정처분 등 다양한 정책을 추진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군산 수산물 종합센터에서 무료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군산시는 수산물 종합센터가 전통시장 디지털화 촉진을 위한 상생협약 대상으로 선정돼 오늘 공공 와이파이 설치 착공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전통시장은 대구 칠성종합시장에 이어 전국 두 번째로 군산 수산물 종합센터에 설치됩니다. 시는 이번 사업으로 수산물 종합센터에서 와이파이를 이용한 무료 인터넷이 가능해져 상인들과 고객들의 불편함이 해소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이 올해 친기업과 규제 완화에 중점을 두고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올해 중점 사업으로 정부의 정책 기조에 맞춰 친환경 정책을 강화하고 킬러 규제를 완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 기본계획 재수립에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또 첨단산업특구와 식품허브, 컨벤션허브 등 삼 대 과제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민주노총 건설노조가 지난해 시월 군산 공사 현장에서 굴착기 한 대가 넘어져 펄에 빠진 사고와 관련해 발주처가 책임져야 한다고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건설노조 전북본부는 어제 농어촌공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해당 기사가 수리비를 받지 못하고 삼 개월가량 일을 못해 생계를 위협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안전관리자 없이 무리한 작업 지시로 사고가 난 만큼 발주처인 농어촌공사가 책임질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농어촌공사 전북본부는 발주처가 책임질 사안은 아니라며 시공사와 해당 기사가 수리비를 두고 이견을 보이고 있어 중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젯밤 열한 시 이십 분쯤 군산항 칠 부두 크레인에서 불이 났습니다. 군산소방서에 따르면 나무 펠릿 등을 선박으로 옮기는 이백 톤 규모의 크레인에서 불이 나 사십여 분 만에 꺼졌고 소방서 추산 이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크레인 엔진이 과열돼 불이 난 것으로 보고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완주군이 고산 북부권 시내버스 운송사업자인 시민여객의 노선권 매입을 완료하면서 열세 개 읍면의 완전 공영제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군은 지난해 십일월 노선권 매입을 협약한 데 이어 최근 계약과 대금 지급을 마무리했습니다. 다만 군이 공영 마을버스 운행을 위한 준비를 마치기 전까지 당분간은 기존처럼 시민여객을 운행합니다. 완전 공영제가 이루어지면 요금은 기존 천오백 원에서 오백 원으로 줄어들고 차량 노후화로 인한 불편도 사라질 전망입니다.
도교육청이 농어촌 작은 학교 살리기 정책으로 올해 어울림 학교를 개편 확대 운영합니다. 도교육청은 이천십사 년부터 도시 과밀학급을 해결하고 농어촌 초등학교를 살리기 위해 동일 시군에서 서로 전입학할 수 있는 어울림학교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올해부터는 인근 시군 간 어울림학교를 추가로 운영해 올해 어울림학교는 시군 내 공동통학구형, 시군 간 공동통학구형, 교육과정 협력형 등 세 가지 유형으로 백사십칠 개 교를 운영합니다. 이번 어울림학교 개편은 본연의 운영 취지를 살리고 공동통학구형 확대 개편을 통해 학생 유입 유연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도경찰청이 지난해 사이버 성폭력 사범 백다섯 명을 검거해 이 중 다섯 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된 사이버 성폭력 유형은 아동 성착취물 칠십사 건, 불법 성영상물 열다섯 건, 불법 촬영물 열다섯 건, 허위 영상물 한 건 등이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디지털 성범죄가 아이티의 발전에 따라 더욱 은밀화, 지능화, 조직화되는 만큼 사이버상의 모든 불법 행위의 접촉과 흔적을 추적해 엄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김은서입니다.
군산시가 임신, 출산, 영아 등 의료지원 대상자와 지원 혜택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기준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 가구에게 지원하는 고위험 임산부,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 등 의료사업 소득 기준을 폐지했습니다. 또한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 기간을 이 년으로 확대하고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기간은 삼 태아 이상 십오 일, 이십오 일, 사십 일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익산 유천 생태습지가 야간 휴식 명소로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시는 산책로의 경관 조명과 그늘막 그네 설치, 유천 생태놀이터 시설물을 교체해 야간에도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경관 조명은 일몰 후 저녁 열한 시까지 점등되며 계절에 따라 탄력적으로 운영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익산시의회가 올해 첫 임시회를 오는 십오 일에 열기로 했습니다. 익산시의회는 제이백오십칠 회 임시회를 이달 이십사 일까지 열흘간 진행할 계획입니다. 임시회를 통해 집행부로부터 올해 주요 업무를 보고받게 되며 조례안과 일반 안건을 처리하게 됩니다. 이공이삼 고용노동부 공모사업 청년도전지원사업 성과평가에서 익산시가 우수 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 시에 따르면 전국 마흔아홉 개 운영기관을 대상으로 한 성과평가에서 도내에서 익산시가 유일하게 우수평가를 받아 구억 천사백만 원의 사업비를 확보해 백팔십 명의 청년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은 취업 경험이 없는 만 십팔 세부터 서른네 세까지의 청년들의 사회 진출을 돕는 사업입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희망샘 봉사단이 희망찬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를 맞이해 모현동 행정복지센터와 평생학습관을 찾는 시민들에게 따뜻한 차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희망샘 봉사단 회원들은 추운 날씨 속에 잔뜩 움츠린 시민들에게 정성 들여 준비한 따뜻한 커피와 차, 음료 등을 제공하며 시민들의 몸과 마음에 훈훈한 사랑의 온기를 전했습니다. 군산시 수송동 소재 링컨 더글라스 어학원에서 원생 아이들과 영어 스피치 대회를 개최하며 입장권으로 받은 라면과 백미를 모아 라면 여섯 박스와 백미 삼십 킬로그램을 수송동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했습니다. 이날 기탁된 성품은 전라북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일부 비가 내리는 지역이 있겠습니다. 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출발해 최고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군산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도 대체로 흐린 가운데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오전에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며 잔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